정답은 팔십일이 정답입니다. 오십오 번 정답은 팔십일이고요. 전체 집합이 있고 여기에 부분 집합 A, B가 있는데 A 교집합 B에 삼, 오, 칠이래. 그럼 일단 삼, 오, 칠은 들어갔고 남은 일, 이, 사, 육을 가지고 우리가 함수를 생각을 해볼 건데 이 일, 이, 사, 일, 이, 사, 육이 어디 속하냐에 따라서 함수의 생성성이 달라지는 거야. 그래서 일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를 생각을 해보면 여기 들어갈 수 있고 여긴 안 되지. 교집합은 삼, 오, 칠밖에 안 되니까 여기 들어가거나 아니면 여기 들어가거나 아니면 바깥에 들어가는 거야. 모든 원소를 갖고 있을 필요는 없어. A, B가. 이해됐어? 그래서 일의 위치를 정하는 게 몇 가지냐면 세 가지야. 그 다음 이의 위치를 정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일이 예를 들어 여기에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이는 여기 또 못 들어가? 들어갈 수 있어. 그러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. 세 가지. 됐니? 그 다음 사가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. 세 가지. 육도 세 가지. 그래서 삼을 네 번 곱한 팔십일 가지가 된다라는 거지. A, B를 정하는 방법. 일, 이, 사, 육이 어디 들어가냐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거야. 됐어?